트립토판은 졸음과 심리적 안정을 유도하는 호르몬을 만드는 데 필요한 아미노산이다. 트립토판은 체내에서 만들어지지 않아 음식을 통해 보충해야 한다. 성인의 경우 체중 일 킬로그램당 약 사 밀리그램의 트립토판이 필요하다. 본인 체중에 사 밀리그램을 곱하면 하루에 필요한 트립토판의 양을 알 수 있다. 미국 건강 매거진 헬스닷컴에서 추천하는 트립토판이 풍부한 음식 열 가지에 대해 알아보자. 일. 대두. 두부나 두유의 원료인 대두에는 트립토판이 풍부해 숙면에 도움을 준다. 대두는 또한 근육량을 늘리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준다. 참고로 두부 백십육 그램에는 백삼십구 밀리그램, 두유 한 컵에는 백십이 밀리그램의 트립토판이 함유되어 있다. 이. 귀리겨. 귀리의 겉껍질인 귀리겨에는 구십사 그램당 삼백십오 밀리그램의 트립토판이 들어있다. 귀리겨는 오트밀보다 단백질과 섬유질 함량이 훨씬 높아 혈당을 낮추고 체중 감량에도 도움을 준다. 삼. 닭고기. 닭고기와 같은 동물성 트립토판은 식물성 트립토판보다 소화율이 높다. 닭고기는 또한 근육 형성을 촉진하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준다. 참고로 닭가슴살 백 그램에는 트립토판이 이백삼십칠 밀리그램 함유되어 있다. 사. 연어. 연어에는 백 그램당 이백이십오 밀리그램의 트립토판이 들어있다. 연어에는 오메가쓰리 지방산도 풍부해 스트레스 호르몬으로 불리는 코르티솔 수치를 감소시킨다. 오. 우유. 우유 백 그램에는 사십삼 밀리그램의 트립토판이 함유되어 있다. 우유에는 천연 신경안정제 역할을 하는 칼슘도 풍부해 불안과 흥분을 억제한다. 육. 땅콩. 땅콩 한 줌에는 칠십일 밀리그램, 땅콩버터 두 큰술에는 칠십사 밀리그램의 트립토판이 들어있다. 또한 땅콩의 풍부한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느끼게 해 밤에 배가 고파 잠에서 깨는 것을 막아준다. 칠. 해바라기 씨. 해바라기 씨 한 줌, 즉 이십팔 그램에는 트립토판이 팔십사 밀리그램 함유되어 있다. 해바라기 씨에는 숙면 미네랄이라고 불리는 마그네슘도 풍부한데 마그네슘은 노인의 불면증 개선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다. 팔. 달걀. 큰 달걀 한 개에는 트립토판 팔십삼 밀리그램이 들어있다. 달걀 한 개에는 하루 권장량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콜린이 함유되어 있는데 콜린은 두뇌 발달을 돕고 인지 기능 저하를 막아준다. 구. 메밀. 익힌 메밀 백육십팔 그램에는 팔십이 밀리그램의 트립토판이 포함되어 있다. 메밀에는 또한 비타민 B가 풍부해 불안, 우울, 피로 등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을 감소시킨다. 십. 감자. 중간 크기 감자 두 개에는 트립토판이 약 칠십칠 밀리그램 들어있다. 감자에는 칼륨도 풍부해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준다.